요즘처럼 기온이 매일 달라지거나 일교차가 클 때 조심해야 할 게 있는데요. 바로 심장질환입니다. 특히 산에서 갑작스레 심장질환을 호소하는 사례가 많은 상황인데요. 등산의 사망 원인으로 보통 실족에 의한 사고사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는 심장질환이 1위였습니다. 최근 6년간 등산 사망자 중에 절반 가까이 48%가 심장 돌연사였습니다. 특히나 일교차가 심한 5월과 요즘 같은 6월 주의를 해야 하는데요. 산은 지상보다 온도차가 더 심해서 100m 올라갈 때마다 기온은 0.5도에서 1도가량 떨어집니다. 심장질환자에 대한 등산 안전수칙 한번 볼까요? 아스피린 등 복용 중인 약을 좀 잘 챙겨야 되겠고요. 또 심장에 무리가 없게 충분한 휴식과 또 수분을 섭취하는 게 필요합니다. 응급처치 방법도 익히는 게 좋고요. 무엇보다도 본인에게 맞는 등산 강도를 유지해야 합니다. 지금까지 기상센터였습니다.